자, 탕탕님 현재 마스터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어차피 못 잡죠. 이건 어차피 못 잡죠. 잡네? 잡네? 데미지가 다 들어갔구나. 야씨, 화면 전환이라든지 에임이라든지 너무 깔끔한데? 봐봐! 봐봐, 지금 기본적으로 돼있죠, 포지션이. 일로 올라가서 상대 뒷라인 잡고 바로 괴롭히잖아. 아, 이게 좀 위험하다. 오, 다행이다. 아이고야, 이건 좀 위험했다. 방금은 죽을 수밖에 없는 각이었어, 거의. 그렇지, 봐봐, 2층 어그로 끌어주잖아. 변수돼야죠. 그렇지. 오. 야. 야. 야, 기본이 돼 있네. 야. 그래도 잡으면 좋은데. 아, 아깝다. 빠지자. 야, 탄까지 빼가지고 지금 너무 좋아. 겐지가 만들고 있어, 탄을. 확실히 마스터는 다르구나, 에임이. 야, 두 개 뺐다. 야. 야! 아니, 지금 이 조합인데 가능하다고, 이게? 와. 야, 너무 좋은데? 감탄만 나오는 겐지 너무 오랜만이다. 아, 힐러 그만 1이에요? 어때? 그러니까 에임이 좋지. 와, 근데 어그로를 되게 잘 끌어준다, 지금. 봐봐, 상대 뒷각 잘 들어잡고 있잖아. 챙겨내기? 약간 이거 좀 위험하다. 와, 벽 타는 센스까지. 이거는 진짜 몸에 배어있다, 센스가. 봐봐, 뒷각 또 잡아주잖아. 힐러 또 어그로 끌고 있잖아. 이거 봐. 지금 겐지 하나에 게임이 터지고 있는 거야, 상대는. 이러면은 봐봐, 이러면은 이제 생각해야 될 게, 얘네를 보러 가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리스폰 되는 야타를 보는 게 좋을까요? 나는 방금 생각했던 게, 여기서 얘네 졸로 가네? 우리 팀 졸로 빠졌네? 아, 나 그러면 야타 다시 리스폰 킬 해야겠다, 이 생각을 했거든? 근데 우리 주인공은 어떻게 하나 한번 보자. 지금 말하는 거 보니까 봐봐, 이게 바로 랭커와 마스터 차이라고요 얘들아. 느낌 알겠어? 바로 상황 판단부터 다르죠. 예. 야, 잘 빠져줬고. 난 개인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빠지는 것보다 여기서 1로 빠졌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럼 힐각도 나오고 이제 상대도 여기도 봐야 되고 여기도 봐야 되잖아. 나는 약간 좀 그래. 그쵸. 뒷각 잡서 어그로. 자, 뒷각도 잡으러 가도 되는데. 오, 너무 좋은데? 야, 너무 좋은데? 자, 정면 지금 굳이 정면 있을 필요 없죠? 뒷각 잡아야 되죠? 아까 잘하던 거. 그렇지. 자. 하나 더, 하나 그거 줘, 그거 줘, 그렇지, 그거. 가도 돼, 가도 돼. 더 가, 더 가. 그렇지, 더 가, 더 가, 더 가. 그렇지. 그거, 주방. 오, 너무 잘해. 너무. 아, 진짜. 이 사람 뭐지? 왜 이래 잘하지? 지금 탕탕님, 도도님, 아, 너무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지금 상대 입장에서는 짜증 날 거야. 겐지 하나에 지금 이렇게 터지고 있는 게. 이것도 굳이 내려갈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여기에 있어도 됐을 것 같은데. 근데 나노 겐지 가려고 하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끌어당기려고. 최대한 늦게까지. 최대한 한 20초, 15초 정도에 가면은 좋아요. 근데 그 전에 간다? 약간 판단 미스일 것 같아, 느낌이. 언제 가는지 우리 주인공 한번 볼게요. 아, 나왔다. <laughs> 아, 나왔다, 지금. 도도. 지금 생각을 하나를 하는데 나머지 하나를 또 하네. 이게 또, 마스터와 랭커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저는, 나노 겐지 생각을 했지만, 거기서 어떤 것까지 생각했어요? 상대 못 비비게끔, 막턴 되게끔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우리 도도님은 생각을 못했죠. 아, 이게 랭커와 마스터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아, 이거, 아, 똥냄새. 똥냄새 나잖아요, 여러분. 똥을 누가 이렇게 쌌노? 아, 진짜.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씨. 그렇지. 뒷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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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님, 이겁니다. 좋습니다. 야, 상대 디바 똑똑하네. 좋아요. 자, 나노 겐지. 아, 큰일 났다, 이거. 상대 초월 차겠다, 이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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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그렇지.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솔직히 겐지 지분 한 10점 만점에 8.5. 1.5는 약간 똥 싼 거. 나머지 8.5는 좋았다. 자, 여기서 또 어떻게 자리 잡나 보자. 봐봐. 봐봐. 이분 자리 잡는 거 안다니까. 바로 자리 먹으러 오잖아. 와. 봐봐. 어그로 끌어주러 가잖아 지금. 상대 뒷각 잡았잖아. 아, 이거 맞췄으면 좋겠는데. 아, 이거는 이제 죽었다. 아, 똥냄새 나겠다. 아, 냄새. 자, 여기서 또 자리 어떻게 잡나 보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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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니 지금 똥을 지금 몇 번 지르는 겨 이거. 왜 안 빠지는 겨 이거. 좋아. 자리 잘 먹으러 왔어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어그로 끌어주고. 그렇지. 수면초 빠졌고 방금. 망령화까지 뺐고. 아, 여기서도 방금 일로 빠지는 판단보다는 여기서 이러고 있다가 일로 빠지지. 일로 빠지면 또 어그로 끌어야 되고 우리 팀한테는 힐각 나오는데 너무 아쉬운데 이게. 정면에 있어봤자 겐지가 도움되는 거 하나도 없어요. 또 자리 먹으러 가줘야지. 그렇지. 자리 먹으러 가주고. 지금 나노 차가지고 이러면 가도 되겠다. 그죠? 궁 안 쓰고 이제. 이러면 밀겠다. 나노 차타 놓는다 이거. 지금 너무 좋죠? 궁 쓰러 오는 것 같은데 느낌이. 자탄. 야, 그거 못 가. 그렇지. 그렇지. 좋았죠? 이거 약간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그렇지. 자리까지. 와, 해줄 때 해주네. 야, 이 앞까지 와 있는 거 보여요 지금? 그냥 생각하는 거 자체가 다르잖아. 플레랑 다이아랑. 그냥 바로 앞까지 와가지고 지금 자리를 여기서 먹어놓는 거야 여기서 그냥 애초에. 아니 얘는 뭐 하는데? 뭐 하는 사람이야 얘는?
약간 좀 위험한데. 나였으면은 방금도 한조한테 긋는 게 아니라 그냥 일로 갔어. 일로 긋고 이렇게 때리다가 얘 이 자리 몰아내주고, 이 자리 지금 이 자리에서 싸움 나는 거잖아요. 그럼 이 자리 몰아내줘. 몰아내주면은 또 일로 가가지고 여기서 또 어그로 끌어줘. 여기서 어그로 끌어줘. 어그로 끌어줘. 이런 식으로 자리의 싸움을 넘어가는 거죠. 지금 봐봐, 여기서 막혔잖아. 아까 제가 그 자리에서 어그로 끌었으면은 어그로 제대로 끌렸죠. 지금 이 자리에서 막혔잖아. 어우, 좋은데. 근데 여기서 개인적으로 아쉬운 게 뭐냐면은, 자 봐봐요. 궁을 쓸 때 항상 우리 팀이 궁을 3개나 4개 쓴단 말이야. 이걸 탕탕님이 생각하셔야 돼요. 나 같았으면은 방금 키리코 궁 깔렸고 그리고 호그 궁 썼잖아. 그러면은 나노까지 받았잖아. 그러면 용검을 안 써도 됐어. 충분히 그냥 질풍참으로 긋고 상대 자탄 빼고 그 다음 턴에 용검 까도 됐는데, 이거는 약간 생각을 안 하셨던 것 같아, 궁 계산을. 용검 안 꼈으면은 훨씬 좋았지. 근데 상대도 제정신이 아니야 지금. 내가 보기엔. 저기서 궁 쓰는 것도 참 이상해 애들이. 그만 오였다고요? 아이, 말이 안 되는데 진짜. 그치? 집 봐봐. 사이드가 너무 잘 잡고 있지. 정면인데 사이드가 혼자 잡아주잖아 계속. 난리 났다고 이거. 그렇지. 어그로 끌어주는 거야 그냥. 이건 뭐야? 아니 똥을 또 싸네 이거. 자, 나눠 가도 되지 이거. 나눠줘, 나눠줘. 야, 나눠주고 가야지. 왜냐면은 모이라 shift 빠졌지. 아나 힐 밴 빠졌지. 탕탕아 뭐해 너. 어딨어 너. 너 지금 여기서 뭐해. 너 안 가면 진짜 혼난다 탕탕아. 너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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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아니 힐러지, 힐러지. 일단 좋아. 나쁘지 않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아나, 아나, 아나. 그거 하루 종일 때려봤자 못 잡아 그거. 잡네. 야 이거. 야, 잘, 좋아. 탕탕님, 그 포지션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있죠? 약간 어그로 끄는 거라던가 이제 빠질 때 그것만 해도 충분히 지금 그만 그냥 가실 것 같습니다. 이거는 내가 감탄밖에 안 나오는 그런 플레이였어. 하지만 문제점은 확실히 보였어. 너무 좋아요.
구독을 했다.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